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지금 마을화면 하단에 새로운 버튼이 생겼죠? 자, 눌러보니까 이게 다 뭐야? 도전 과제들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요? 10주년을 맞아서 지나온 연도별로 도전 과제들을 만들어준 것 같은데 2012, 13, 14 이렇게 연도별로 총 10개의 도전 과제, 그리고 맨 위에 보너스 도전 과제까지 총 11개의 신규 도전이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을 보면 획득 별 개수에 따라서 보상도 다르게 주어지는 것 같네요. 네, 그럼 오늘은 첫 번째 도전과제 2012년 도전 공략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네, 2012년 도전한 8월 도전인데요. 공략 조합은 자바처네요. 먼저 월브 한 마리 사용해서 6시 쪽 벽 열어주고요. 9시 쪽 벽도 똑같이 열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월브로 3시 쪽 벽을 열어주면서 클성 병력 법사 2마리 빼주고요. 3시 모서리 쪽에 자이 한 마리와 바바, 아처 하나씩 넣어서 뇌전 잘라주면서 법사들도 유인을 해줍니다. 법사들이 어느 정도 자이언트 쪽으로 가까이 왔을 때 바바리안이랑 아처 한 2마리씩 넣어가지고 법사들 마저 잘라주시고요. 그 다음 자이언트 2마리를 4시 대포의 왼쪽 면으로 넣어주면서 고블린들로 외곽 길정리를 해줍니다. 그리고 3시 아처타워 쪽에도 자이 한 마리가 들어가고 있죠? 그러면서 밖에 외곽 건물들은 아처로 또 잘라주고 있습니다. 4시 대포를 잡은 자이언트들이 6시 박격포까지 잡아줄 거고요. 3시 쪽은 아처타워가 제거될 때까지 잠깐 기다렸다가 뒤쪽에 추가 자이언트 한 마리를 넣어줍니다. 박격포 쪽으로 갈 때 점핑 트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 차이를 두고 자이언트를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. 이제 남은 자이언트들은 9시 쪽에 다 넣어주면서 뒷건물들은 바바, 아처, 고블린 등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12시 아처타워가 마지막쯤에 조금 거슬릴 수도 있는데요. 바바와 아처를 넉넉하게 남겨놓으시면은 12시 아처타워도 충분히 제거가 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10주년 도전 첫 번째 2012년 8월 도전 공략을 보여드렸는데요. 도움 되셨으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첫 번째 도전 과제를 깨고 나니까 다음 연도의 도전 과제도 열렸고 3별 보상인 자원 포션도 획득이 가능해졌습니다. 이런 식으로 11개의 도전 과제들을 쭉 깨주면 될 것 같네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